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소중한 경험까지 탐나지 않나요?
기업 협업 영상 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다시 죄송합니다. 왜 안 해? <laughs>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미디어 콘텐츠부 이십일 기 부장 박하연.
이십일 기 차장 곽자영입니다.
우리 부서 이름은 미디어 콘텐츠부이다.
우리 부서는 영상팀과 디자인팀으로 구성되어 있다. 우리 부서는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여 홍보하는 일을 한다. 영상팀에서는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대교단의 영상 콘텐츠 제작의 전 과정을 담당하고 있으며 월별 영상, recruiting 영상, 기업 협업 영상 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디자인팀은 대교단의 홍보를 도맡아 매달 자체 콘텐츠를 제작하고 recruiting 홍보 총괄 등 다양한 홍보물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반기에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 이십 세들 촬영 명함 제작이다.
영상팀에서 진행한 이십 세들은 기존 이십 세들 컨셉과 비슷하게 엠티를 주제로 한 토크쇼 촬영이었습니다. 대교단 자체 엠티를 갔다 온 직후 진행한 촬영이었기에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부서 브이로그 촬영, 김현장 촬영 등 다양한 촬영 활동을 진행했답니다.
디자인팀에서 진행한 명함 제작은 부서별로 명함을 만들어서 미모티콘을 활용해 부원들을 나타냈는데요. 대교단원들을 모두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 각 부서들의 특징들을 잘 살펴볼 수 있는 좋은 콘텐츠였다고 생각합니다. 대교단 부서별 명함이 궁금하시다면 대교단 인스타그램에 방문해주세요.
다음 상반기에는 미콘부만의 특색이 드러나는 자체 콘텐츠 제작 활동을 할 예정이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영상팀, 디자인팀 모두 자체 콘텐츠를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이고 좋은 정보들을 더 잘 홍보할 수 있도록 대교단 블로그를 개편할 예정입니다. 우리 부서의 상징색은 노란색이고 구호는 캐치미콘이다.
미디어 콘텐츠부는 항상 최신 트렌드를 빠르게 파악하고 그걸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최신 트렌드를 잘 캐치한다는 의미로 캐치미콘이라는 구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부서는 지난 학기까지는 프로모션부라는 명칭이었다가 이번에 새롭게 미디어 콘텐츠 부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 부서가 부원들의 아이디어를 담은 자체 콘텐츠 위주의 활동을 진행하게 되면서 대교단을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미디어 콘텐츠부라는 이름이 더 걸맞다고 판단되어 바뀌게 되었답니다.
영상, 포스터, 카드뉴스 등등 되게 다양한 종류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콘텐츠 기획과 제작을 통한 경험을 얻어갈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
네, 특히 저희 부서는 콘텐츠 제작을 위해 타 부서와도 교류가 많아 타 부서원들을 포함한 소중한 우리 미디어 콘텐츠 부원들과의 관계까지 얻어갈 수 있답니다.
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소중한 경험까지 미디어 콘텐츠부 진짜 탐나지 않나요?
네, 영상팀에서는 주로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지만 비교적 간단한 툴을 사용하고 부원들과 함께 편집을 진행하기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디자인팀에서도 주로 미리 캔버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보통 각자 개개인이 편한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제작 능력만 있다면 충분히 적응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프로그램을 다루지 못해도 배우려는 의지와 열정이 있다면 누구든지 적응할 수 있으니 주저없이 지원해주세요.
영상을 다 시청하신 여러분,
미디어 콘텐츠부의 퀴즈를 맞춰주세요. 지금까지 콘텐츠부였습니다.
지금까지 미디어 콘텐츠부였습니다. 캐치 미콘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